한미동맹은 철통 같다, 굳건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이 전 세계 민주주의에 영향을 끼치는 게 미국은 반대한다. 굉장히 이례적인 논평이죠. 중국 의존적이 아닌 미국 제조 만들려면은 그 역할을 해주는 국가의 경제 능력이 필요한데 그게 결국 한국이라는 지금 전 세계적인 분석이에요. 따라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미중 간의 패권 경쟁이 어떻게 보면 한국 제조업에 온 기회일 수도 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법무법인 태평양의 통상전략혁신 허브를 맡고 있는 최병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대통령 당선되고 나서 이제 백악관에서 논평이 나왔는데, 논평의 요지는 뭐 언론에 많이 보도가 됐습니다만 한미동맹은 철통 같다, 굳건하다, 이제 그런 이제 이야기를 했죠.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일 때 유세 토론에서 대한민국 외교 근간은 한미동맹이 중심이다. 그리고 한미동맹이 더 업그레이드 돼야 된다. 그런 말씀하셨어요. 업그레이드라는 것은 기존의 군사관계 또 경제관계를 뛰어넘어서 전 세계적인 디지털 변환 시대, 에이아이 시대에 우리가 필요한 과학기술, 또 우주 뭐 이런 쪽까지 연구개발, 인력개발 이런 쪽으로 저는 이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벌어지고 있는 이십일 세기 미중 간의 패권 경쟁, 또 신냉전, 이게 한반도와 동북아에도 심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런 속에서 우리가 안보 태세를 굳건히 하고 경제 주권을 지키면서, 그렇지만 우리가 또 협력할 수 있는 부분은 또 협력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모으는데 한미동맹이 가장 핵심이다. 그리고 한미동맹은 더욱더 발전이 될 것이다. 아마 조만간 대통령께서 트럼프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계기는 조만간 벌어질 캐나다가 호스트하는 지 세븐일 수도 있고요. 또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벌어지고 있는 나토 정상회담일 수도 있는데, 그렇지만 아무래도 거기는 우리가 회원국은 아니고 옵저버로 이제 참가하는 그런 때문에 거기서 벌어지는 정상회담이라는 것은 본격적인 정상회담은 아니거든요. 따라서 이제 실질적인 정상회담은 두 분의 전화 통화에서 미국 방문을 트럼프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제의를 했고, 아마 우리 실무진들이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조만간 한미 정상회담이 미국에서 개최가 되면 그때 이제 첫 번째 대면이 뭐 향후 임기 내내 두 정상 간의 이제 케미도 너무 중요하고 그 문제를 엮어내는데 굉장히 중요한 처삽을 뜨는 거라서 거기에 제대로 된 준비를 하고 있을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시다시피 이제 지 세븐은 천구백팔십 년대 세계 경제 문제를 조율하기 위해서 서구 민주주의 산업 국가들 중심인데 거기에 아시아에서는 유일하게 일본이 포함됐죠. 그러다가 냉전이 끝나고 전 세계적인 globalization이 진행이 되고, 특히 이십일 세기 중국이 급속도로 부상을 하고 결정적으로 이천팔 년 미국발 금융위기가 나면서 지 세븐 무역론이 제기가 되고 개도국의 강국들을 불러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지 이십 정상회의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한국이 지 이십 정상회의에 아시아에서는 중국과 같이 회원국으로 들어갔는데, 지금 이제 벌어지고 있는 이십일 세기의 신냉전이란 것은 중국의 굴기에 대해서 서방이 중국이 굴기하면은 정치체제도 조금 그 유연하게 바뀌지 않겠는가, 그리고 더 개혁적이고 더 개방적이 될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렇게 안 되기 때문에 무역을 무기화하고 또 기술을 무기화하고 인력 교류를 무기화하는 미국과 중국이 굉장히 복잡한 현안을 풀고 있는 그런 과정이죠. 그런 과정에서 이제 지이십은 되게 지금 효과성이 없고요. 따라서 다시 G7을 중심으로 뭔가를 해야 되지 않겠나는 여론이 최근 국제 무대에 이제 되게 크게 일었고, 그런데 G7에 있는 기존 회원국들로는 뭔가 좀 부족하다. 여기에 신흥국에서 민주주의 국가로 성장하고 선진국으로 부상한 대한민국이 들어왔으면 좋겠다는 여론이 꽤 제기가 됐어요. 그래서 한국이 지난 몇 년 동안 국제 외교 무대에서 한국이 G7에 가입해야 된다. 그리고 호주도 필요하다. 왜냐하면 호주가 민주주의 국가고 또 신냉전에서 광물을 가지고 있는, 자원을 가지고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들 국가들 포함한 G7 확대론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있었는데, 뭐 아시다시피 저희가 계엄 또 탄핵 정국을 겪으면서 국제사회에서 한국이 과연 이런 G7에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나라인가에 대한 꼬리표를 다는 사람도 있었지만, 우리가 지난 몇 달을 생각을 해보면 한국 민주주의는 굉장히 견고하고 성숙되어 있다는 걸 저희 증명했기 때문에 오히려 G7에 한국이 이번 그 캐나다 정상회담에 초청받는 걸 계기로 해서 한국 외교의 그 외연과 전략적인 공간을 넓힐 수 있는 그런 계기로 아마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백악관이 이제 한국 선거 결과에 대한 일단 논평인데, 거기에 두 가지로 돼 있습니다. 동맹은 철통 같다. 그리고 한국의 선거는 자유롭고 공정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이 전 세계 민주주의에 어, 개입을 하고 영향을 끼치는 게 미국은 반대한다. 이, 이런 거거든요. 사실 굉장히 이례적인 논평이죠. 왜냐하면 국무부도 논평을 냈습니다. 국무부가 낸 논평은 굉장히 이제 이례적이고 해야 될 말을 하는 그런 논평이에요. 뭐 우리 되게 철통 같은 동맹이고 그리고 계속 더 양자 관계를 발전시켜가자 이런 건데, 백악관에서 나온 논평이 우리가 봤을 때는 굉장히 이례적인 논평인데, 보통은 동맹은 철통 같다, 양자 관계 지속적인 발전을 기대한다, 같이 해보자 이렇게 끝나는 거거든요. 거기에 이제 중국이 들어오고 또 민주주의에 대한 뭐 개입과 영향력이란 것은 사실 이제 트럼프가 일기 때도 그랬고 이기 때도 그랬고 바이든도 뭐 차이는 없었습니다만은 지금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뭔가 중국의 영향력 행사, Influence campaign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전 세계의 중국이 정치 과정에 개입을 해서 정치와 선거를 포함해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중국에 유리하게끔, 이런 케이스들이 호주, 뉴질랜드, 뭐 캐나다 뭐 이런 곳에 이제 굉장히 많이 보도가 되고 있고, 그리고 특히 이런 쪽에 대해서 트럼프에 좀 영향력을 미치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쪽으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반영된 것이 아니겠나. 그리고 우리 뭐 국내에 많이 알려졌습니다만은 트럼프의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굉장히 이제 극우적인 activist들 몇 사람은 한국 선거 결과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한 것이 있는데, 아마 그런 것들이 반영되지 않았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가 정상에서 나오는 논평으로 봤을 때는 이게 과연 적절한지 여기에 대해서는 아마 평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한국에 기대하고 있는 부분은 이런 거겠죠. 트럼프가 높은 관세를 매기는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미국의 무역 수지 적자가 너무 지속 가능하지 않을 정도로 크기 때문에 높은 관세로 국내 산업을 보호하고 수입을 줄이겠다, 뭐 이런 이제 이유도 있지만, 더 이제 궁극적인 목적은 미국을 다시 위대한 제조업 국가로 만들겠다는 거거든요. 사실 뭐 한 백 년 전만 하더라도 미국은 모든 제조업을 다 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제조업이 원료부터 소재부터 부품까지 미국 내에서 만들어지고 생산되고 조달되는 그런 원 시스템이었다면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부터 꽤 많은 제조업들이 아시아 국가로 이렇게 외주를 준 겁니다. 이게 이제 offshoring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러면서 미국은 원천 기술과 디자인만을 가지고 있었죠. 그러다가 중국이라는 큰 시장이 이제 개방이 되면서부터는 그 방대한 노동력을 활용해서 중국이 최종 조립지가 되는 그런 global value chain을 만들지 않습니까? 아이폰을 생각해보면 대표적이죠. 아이폰 같은 것들을 미국에서 조립하지 않고 임금이 싸고 그리고 제조업 생태계가 잘 갖춰진 중국에서 만들었다는 것이 이제 대표적인 것인데, 트럼프 일기 때 이제 내린 결론은 미국이 이십일 세기 패권을 중국하고 결국 다툴 수밖에 없는데, 왜냐하면 중국이 더 개혁되고 개방되리라는 기대를 했는데, 아, 그게 되게 무망하다. 중국은 커지면 커질수록 더 국가가 강압적이 돼서 지금 자유시장 경제 체제가 만들어낸 세계화의 혜택을 홀로 다 누리면서 대신 정치는 더 강압적이 되어간다는 그런 결론을 이천십육 년 미국 대선 무렵에 힐러리 후보 진영 또 트럼프 후보 진영이 그런 결론을 내려서 이제는 중국을 일방적으로 포용하고 중국이 우리와 비슷하게 바뀌라는 기대를 이제 접고 대신 중국의 굴기, 중국이 부상을 이제는 견제를 해야 되겠다는 것으로 이제 돌았죠. 그러면서 이제 트럼프 이 기 때 지금 제조업을 다시 미국으로 가지고 싶어 하는데, 모든 제조업은 안 되겠죠. 그렇지만 군사와 산업의 양쪽으로 사용될 수 있는 제조업들, 뭐 대표적으로 자동차 산업, 그리고 전기차 산업 같은 것들, 반도체, 뭐 에이아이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것에 대한 중국 의존도를 줄이려고 하는 것이 decoupling인데, 이게 이미 중국이 지난 수십 년 동안 중국이 이제 국가의 엄청난 보조금, 또 국영 기업의 존재, 또 서방으로부터 이제 기술을 확보한 것들, 인력을 확보한 이런 방식을 통해서 중국이 너무 올라왔기 때문에 중국이 제조업의 곳곳에 원료부터 소재, 부품 장비까지 최종 조립까지 꽤 많은 부분이 있어서 중국 의존적이 아닌 미국 제조업 만들려면은 뭔가 그 역할을 해주는 국가의 경제 능력이 필요한데, 그게 결국 한국이라는 이제 지금 전 세계적인 분석이에요. 그래서 특히 미국의 핵심인 반도체, 이게 한국과 대만, 또 배터리 같은 경우에 대한민국, 뭐 전기차로 가는데 대한민국, 또 이제 미국이 결정적으로 중요한 해전을 할 때 항공모함을 띄울 때 필요한 이런 군함의 건조 능력, 이런 것들이 지금 압도적으로 대한민국과 지금 중국이 전 세계 경쟁하고 있고, 미국의 조선산업은 약해졌기 때문에 이런 decoupling을 과정을 통해서 미국의 제조업을 강하게 하는데 파트너는 미국 혼자 할 수 없어요. 한국이라는 결론이 나와 있고, 그런 것들을 이제 한국한테 기대를 하겠죠. 그리고 우리가 그런 것들을 제대로 이제 해낼 수 있으면 우리 제조업이 그 중국 위기를 돌파할 수 있는 또 다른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미국이 추진하는 이제 반도체 기술 통제 이런 것들이 있겠죠. 왜냐하면 대한민국은 경제적으로만 말씀드리면 대한민국 전체 수출의 한 이십오 퍼센트가 이제 중국과 홍콩과 관련이 있습니다. 홍콩도 중국 일부니까. 그리고 미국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돼요. 미국이 많이 올라왔지만 여전히 중국이 한국의 가장 큰 무역 상대국인데, 단순히 우리가 중국에 수출만 하는 것이 아니고 한국의 그동안 중국과의 경제관계의 전형적인 방식은 중국에 투자를 합니다. 그리고 투자를 통해서 현지에 생산을 하고 그 생산한 이제 물건을 제삼국으로 수출하는 그런 모델이었죠. 그러니까 한국 입장에서는 한국의 경제 영토가 대한민국 남쪽에서 중국까지 포함하는 쪽으로 넓어진 거예요. 그렇게 투자를 많이 했는데 그 투자를 하고 나서 공장을 계속 돌리려면은 필요한 기계류 같은 것들이 계속 이제 업그레이드가 돼야 되는데, 지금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고 있는 반도체 기술 통제는 일정 부분의 높은 사양을 가진 제품에 대해서는 수출하지 말고, 그리고 미국 제품도 아니지만 동맹국들하고 협조하고 압박을 해서 특히 일본, 네덜란드를 통해서 기술, 장비, 뭐 이런 것들, 소프트웨어 이런 것들을 중국에 이제 수출하지 못하게 하는데, 그렇게 되면 중국에 투자한 한국의 반도체 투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지금 치명타를 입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한국 기업들은 그러면 중국에 철수를 할 수 있느냐, 이런 고민도 오랫동안 해왔고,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중국이, 중국이 말씀드린 대로 제조업 분야에 많은 부-, 올라와 우리가 경쟁을 하는데, 그렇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중국하고 협력할 부분도 분명히 있고, 또 중국이란 것이 이제는 세계 공장에서 세계 시장으로 이제 서서히 변신을 자기들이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는 중국 소비자한테 우리도 이제 물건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세워야 되거든요. 이런 과정으로 봤을 때 무조건 중국을 압박하고 견제하는 것만은 아니고, 우리도 중국과의 관계를 어디까지 경쟁하고 어디까지 협력할 것인지에 대한 관계 재설정이 필요한데, 그 과정이 미국이 생각하는 주어진 문제에 대해서 완전히 미국 편에 서는 것은 아닐 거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을 또 그렇게 할 수도 없는 것이고, 이런 부분들을 잘 설득시키고 잘 협상하는 것도 아마 향후 과제일 것 같습니다. 철강, 알루미늄이 이십오에서 오십 퍼센트로 올라갔죠. 공교롭게도 그 시점이 한국의 대선 결과가 끝나서 유월 사일 수요일 아침에 이재명 후보의 당선이 확정되는 그 순간 트럼프 대통령은 철강과 알루미늄 관세를 워낙에는 영 퍼센트인데 이게 트럼프 일 기 때 미국의 안보를 위협한다는 이유로 전 세계에서 수입되는 철강 알루미늄 관세를 이십오로 올렸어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철강 이십오 퍼센트, 알루미늄 십 퍼센트 올렸는데, 안보를 위협하는 논리가 뭐냐 하면 철강과 알루미늄을 가지고 여러 가지 뭐 이 군수 제품들을 만드는데, 이것을 외국에 의존해서 미국의 철강 산업이 약화가 되면 우리는 필요한 무기를 만드는데 뭔가 지금 재료가 없다. 그래서 국가 안보를 이유를 들었거든요. 그때 이제 많은, 어, 동맹 국가들이 항의하고 반대를 한 것은, 아니 동맹이란 것은 서로 도와주는 것이 동맹인데, 특히 군사 동맹인데 어떻게 동맹국에서 수입하는 철강 알루미늄이 미국의 안보를 위협하느냐고 강하게 반발했지만 트럼프 개의치 않았어요. 그리고 그 관세는 바이든 때 가서도 이제 별로 원상 회복 안 됐고요. 그리고 트럼프 이 기 때 그 관세를 이제 다시 끄집어냈고, 그리고 나서 이제는 오십 퍼센트로 다시 올린 겁니다. 그래서 그 문제는 이제 한국의 지금 뭐 철강 관련 기업들한테 영향을 미치고 있고, 그 외에 자동차, 자동차 부품도 이제 이십오 퍼센트, 또 이런 이제 관세, 품목별 관세를 이제 부과하려면은 이게 진짜 국가 안보를 위협한다는 미국 내 나름대로 이런 그 조사 기간이 필요한데, 그 조사에 들어간 것들이 지금 많이 있어요. 트럼프가 이미 언급을 했기 때문에 뭐 반도체도 있고 의약품도 있고 한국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 목재, 뭐 구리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품목별 관세를 뭐 부과하겠다. 그리고 이제 아시다시피 사월 이일 날 트럼프가 명명한 해방일 날 전 세계 국가를 상대로 나라마다 맞춤형 몇 퍼센트 관세를 이제 매긴 것인데, 한국은 이십오 퍼센트 상호 관세죠. 나라에 따라서.
이런 것들이 전방위적으로 있기 때문에 이게 뭐 한국으로서는 진짜 지금 정부의 가장 중요한 시급한 현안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언론에 이미 많이 보도된 대로 전 세계에 미군을 보내고 전쟁에 연관시키는 위험에 노출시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이천십육 년 후보일 때부터 되게 부정적이었어요. 그리고 이와 같은 부정적인 생각은 그가 뉴욕 맨하탄의 부동산 개발업자로서 이제 성장을 하던 사십 대 초반에 천구백팔십칠 년 구월에 뉴욕타임즈나 워싱턴 포스트에 자기가 돈을 내고 낸 전면 광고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십 대 초반에 만들어진 그때 형성된 세계관이 그대로 있는데, 그때 이제 사업가인 트럼프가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 하면은, 우리는 지금 세계 최강의 국가고 가장 큰 시장을 가지고 있는데 왜 일본이나 사우디에 그냥 공짜로 그들의 방위를 지켜주면서 대신 그들은 우리한테 와서 마음대로 물건 팔고 있는데 우리는 뭐 배알도 없냐, 자존심도 없냐, 제대로 된 대외 정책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평소 사업자일 때 가졌고, 그런 것들이 이제 삼십 년 후에 지금 대통령이 돼서 실행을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한국만이 문제가 아니고 특히 이제 유럽에 있는 나토에 대한 부담금 같은 것들도 일기 때 모든 국가가 지디피 대비 뭐 이 퍼센트 이상 올려야 된다. 그런데 제대로 안 올리느냐 겁박을 했고, 이번엔 들고 나오는 숫자가 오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천십칠 년 트럼프 대통령일 때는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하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그 전에 이제 크림반도를 침공을 했고 그걸 병합시켰지만 지금처럼 그런 상황은 아니었는데, 이기 트럼프 대통령일 때 지금 그 나토는 훨씬 더 심각한 그런 상황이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나토의 가장 큰 지분과 이 설계를 한 미국이 더 적극적인 역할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미국이 특히 트럼프 행정부는 한 발을 빼고 싶어 하는 것, 그리고 필요하면은 책임을 유럽이 져야 된다. 그러면 이 미국의 자원을 덜 나토에 투사를 하게 되면 그 자원들이 다 미국으로 고스란히 돌아오느냐, 아니고 이것은 인도 태평양 지역에 중국을 견제하는 데 쓰겠다 이런 거기 때문에 지금 미국에서 국방을 담당하는 많은 핵심 인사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냐 하면은, 주한미군의 역할이 북한의 위협으로부터 뭔가 맞서는 것에 더해서 필요하면은 유사시에는 중국에 견제하는 그런 역할도 한다. 그러니까 한반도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을 필요하면은 작전에 따라서 이렇게 유동적으로 재전환 배치할 수 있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고, 그런 이야기 이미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미국의 협상 요구, 그리고 또 트럼프가 이제 강하게 압박하고 있는 방위비 분담금 더 늘려라. 이게 방위비 분담금이 아니고 burden sharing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너들 국가의 안보를 지켜주는데 대가를 더 세게 지불하라는 그런 이야기고, 그래서 이런 협상들이 이제 잘 안 되는 경우에는 트럼프 특유의 아주 이제 maximum pressure 전술로서, 아 그래 그럼 우리 주한미군 뭐 완전히 다 빼겠다, 이런 카드도 나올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그건 뭐 사실은 협상 전술이긴 하지만 이것을 기정사실화하게 되면은 이제 우리 안보나 경제에 심각한 파장을 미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협상의 카드의 가능성을 인지를 하고 잘 준비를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북핵 문제는 한국의 손을 떠난 거죠. 왜냐하면 지금까지 북핵이 진화된 역사를 보면 정말 이야기는 굉장히 길기 때문에 제가 적절하게 포인트를 말씀드리기가 되게 좀 어려운데, 트럼프 일기 때 이제 미국 현직 대통령으로는 처음으로 미국의 대통령이 북한의 지도자와 협상을 한 거잖아요. 그때 기대감은 이 협상을 통해서 비핵화 조치가 좀 시작이 될 걸로. 그러면 북한 입장에서는 비핵화에 대한 뭔가 인센티브는 뭐냐, 뭐 이런 구조로 이제 주고받는 그런 딜을 기대를 했는데 그 딜이 이제 무산이 됐잖아요, 하노이에서. 그리고 나서는 바이든 사 년 동안 이 이슈가 굉장히 방치된 상태 속에서 북한에 대한 세계적인 봉쇄는 있었지만은 그 봉쇄를 뚫고 북한이 지금 이제 핵 능력을 계속 확장을 한 상태라서 북한 입장에서는 미국과 협상에 앉았을 때 돌아오는 엄청난 이제 인센티브가 없으면 굳이 협상에 앉을 이유가 없는 그런 상황이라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통 이 정치 지도자의 상상력의 범위를 넘어서는 사업가이고 협상가라고 생각하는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는 아마 뭐 지금 자기가 생각했던 대통령 되자말자 즉시 우크라이나 평화 협정을 체결하겠다, 뭐 이거 뜻대로 지금 안 되고 있죠. 또 중동 문제 해결하겠다, 지금 뜻대로 안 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국면 전환의 깜짝 쇼로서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의 이 주목을 집중받아서 내가 딜을 만들었다, 나는 피스메이커다, 이런 이미지 메이킹을 위해서 뭔가 그 쇼를 추진해 볼 가능성은 현실적으로 남아있다. 그렇지만 이게 이제 조명만 되게 요란하고 그냥 소리만 요란하고 과연 결과가 있을지에 대해서는 주변의 전문가들이 굉장히 의문부호를 달고 있기 때문에, 또 북한의 김정은도 이제 굉장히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성사되는 과정까지는 많은 난관이 있을 것 같고요. 성사된다 하더라도 실제 의미 있는 이제 딜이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방위태세도 문제가 될 것 같아서, 아까 이야기했던 주한미군 뭐 방위비 분담, 또 필요하면은 주한미군이 신축적으로 여러 전장에 재배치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뭔가 우리 한국의 핵 준비 태세를 더 강화할 수 있는 그런 반대급부를 요구를 하고 거기에 대한 협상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국민 여론도 그런 쪽으로 굉장히 많이 최근에 결집되고 있다. 이런 것들이 협상을 할 수 있는 우리의 굉장히 중요한 자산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것입니다.
한미 관계 주요 과제는 뭐 크게 이제 세 가지로 저는 생각이 되는데, 이제 당장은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전방위로 압박하고 있는 전 세계를 상대로 이른바 관세, 관세 문제가 통상대국인 대한민국, 특히 우리는 전체 경제 성장의 많은 부분을 이제 무역이 책임지고 있고요. 무역 가운데 제조업이 또 워낙 중요한데 그런 제조업들이 가장 큰 시장이 이제 미국으로부터 관세라는 높은 이제 벽을 받고 있습니다. 뭐 철강, 또 자동차, 우리의 대표적인 수출품 말할 필요도 없고, 대한민국은 미국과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국가죠. 그래서 트럼프 일기 때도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자동차에 대한 무역 역조가 너무 심각하니까 한미 에프티에이를 이거를 그냥 폐기해야 되겠다고 되게 이제 겁박을 해서 한미 에프티에이 개정 협상이 있었고요. 그렇게 살아남은 한미 에프티에이를 지금 이제 트럼프의 품목별 관세 또 상호 관세는 거의 이제 무력화시키고 있는 거거든요. 물론 이유는 미국의 비상경제라는 그런 권한이 뭐 이야기가 있지만 정당하기 되게 어려운 거고, 따라서 우리는 이제 결기와 지혜를 가지고 한미 에프티에이의 정신에 부합되게 미국의 관세를 거의 뭐 면제를 받거나 상당 부분 인하하는 것이 지금 가장 중요한 발등의 불이고, 두 번째는 한미동맹의 근간인 주한미군 주둔에 대한 비용 이슈가 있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는 많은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지난번 이제 바이든 정부 말기에 대한민국 정부가 이 문제에 대해서 저희 협상을 했어요. 그리고 협상이란 것은 국가 대 국가 대 협약이기 때문에 이게 무슨 새로운 정부가 들어섰다고 해서 또 난 모르겠다고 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기본 기조는 이미 협상을 했고, 그리고 그것이 이제 유효한데 무슨 이유로 미국이 방위비 분담을 더 늘려라고 트럼프는 지금 이제 굉장히 높은 방위비 분담금을 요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한국뿐만 아니라 미군이 가는 이제 일본, 뭐 독일 전 세계를 상대로 그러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적이 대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워낙 이제 중요한 문제고, 트럼프 대통령 일기 때 북한의 지도자와 한 정상회담, 그것이 이제 우리로서는 북핵을 비핵화하는 그런 과제와 연결이 됐는데, 그 회담이 이제 실패로 돌아가고 북한은 그 이후에 핵 역량을 더 강화시켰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이제 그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한국 정부와 워싱턴 정부가 잘 조율을 해서 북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있고, 제가 또 모두에 말씀드린 대로 지금 전 세계적으로 디지털 전환이 되고 미래는 에이아이, 뭐 로봇, 바이오 이런 시대라고 하는데, 대한민국이 지금 이제 개도국에서 선진국이 된 비결을 보시면 우리가 구십 년대 전 세계적으로 이동통신의 시대, 그리고 컴퓨터 커뮤니케이션 그 시대의 도전을 우리가 굉장히 슬기롭게 도전을 우리 기회로 만들었기 때문에 아이티 강국이 됐거든요. 인터넷 강국이 됐거든요. 그리고 일본을 우리가 따라잡고 제칠 수 있는 결정 계기가 됐는데, 지금 이제 우리를 추격하는 것은 중국이죠. 이제 중국은 제조업 국가로 성장을 됐고, 그리고 엄청난 이제 노동력을 바탕으로 전 세계 시장을 이제 무기로 해서 엄청난 scale-up을 했기 때문에 일정 부분 반도체 같은 걸 빼고는 이제 중국이 우리를 거의 지금 추월한 그런 상태라서 중국한테 이제 더 밀리게 되면 제조업 강국인 한국이 설 자리가 국제 무대에서 없고 또 우리 경제에도 치명적인 활력을 미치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경제 안보를 내세우는 미국이 많은 제조업 역량을 아시아 국가에 의존하는 것은 코로나 때 겪어보니까 이거는 너무나 치명적인 위험이 있다. 그래서 미국의 공장을 갖고 가고 싶은데 그 공장을 돌리는데 핵심적인 부품은 아무래도 중국산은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 한국의 기회가 있고 따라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미중 간의 패권 경쟁이 어떻게 보면 한국 제조업에 온 기회일 수도 있다. 그래서 이 분야를 우리가 협상과 협의를 통해서 또 민간과 정부가 잘 협력을 해서 앞으로 이런 이제 기회를 활용을 하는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협상의 이슈, 또 협력의 이슈. 그렇지만 이제 큰 그림은 동맹 속에서 뭔가 민주주의 그리고 경제 주권 지키는 것들, 결과적으로는 국민의 평화, 행복 이런 것들을 동맹의 더 진화를 통해서 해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의 공간이 열려 있는데, 결국은 이것을 어떻게 국가가 아이디어를 잘 끄집어내서 협상을 잘 하느냐, 그리고 협상의 결과를 잘 이행을 하느냐, 그런 일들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제 시작하는 그 정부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큰 것이죠.